시티밴, 워크스루밴으로 많은 업체가 차를 제작을 했습니다. 지금 이 차는 아리아모빌에서 만든 카로 오오공디입니다. 어, 십구 년도 일월까지도 이렇게 워크스루밴, 시티밴으로 만들어서 판매가 됐었고요. 십구 년도 일월 출고차입니다. 예, 삼천오백만 원, 삼만 칠천 킬로미터, 삼 인승 승차로 되어 있습니다. 인산철 이백사십, 태양광 삼백십오, 삼 킬로와트 통합 인버터가 되어 있고요. 어, 오토입니다. 한전 충전, 주행 충전, 룸미러, 상시 후방 카메라, 블랙박스 되어 있고요. 전체 길이는 오 점 오 미터, 폭은 일 점 구 미터, 어, 높이는 일, 이 점 육 미터입니다. 높이는 이 점 육 미터. 주차 라인에 쏙 들어가고, 어, 무시동 히터 디투 온풍 히터가 들어가 있고요. 스마트 이십칠 인치 스마트 티비, 오디오, 맥스팬 전자레인지, 도메틱 루프 에어컨이 되어 있습니다. 그 싱크 볼 외부 샤워기 되어 있고요. two door 구십 리터 냉장고, 어닝하고 awning 엘이디 등까지 되어 있고요. 변환식 소파 테이블, 그러니까 소파를 테-, 침대로 만들어 쓰시는 거예요. 자전거 캐리어 되어 있고요. 청수가 백오십 리터, 오수 팔십 리터, 어, 온수 시스템은 안 들어가 있어요. 예, 청수 백오십 리터를 쓰시고 하부 보강, 코일 스프링, 판스프링, 허브 스페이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한번 둘러보시게 되면은 이 담배차, 이 차가 이대로 나오는 겁니다. 기아 자동차에서 이대로 나와요. 그래서, 어, 도어도 담배차 도어 그대로 쓰고요. 서비스도 이거 다른 겁니다. 서비스 도어를 달고, 어, 창문 달고 어닝을 다른 거예요. 그런데, 어, 이 차량은 우리 아리아모빌에서, 어, 뒷범퍼를 달았어요. 이게 순정이 아니에요. 그리고 이 원래 순정 상태는 뒤가 이렇게 양문형으로 열리죠. 시티밴, 워크스루밴은 뒷문이 양문은 열려요. 그래서 이제 아리아모빌에서 이 시티밴, 워크스루밴을 고급형으로 만든다고 뒷판을 붙인 거예요. 뒷판을 만들어 붙이고 캠핑카처럼 이렇게 캠핑카 전문 전용 테일 램프를 달고 뒤 리어 범퍼, 어, 에프알피 판넬을 붙인 겁니다. 그래서 이제 뒷면은 완벽한 캠핑카죠. 그리고 이 사이드도, 어, 사이드 이 판넬은 시티밴, 워크스루밴, 어, 순정 특장에서 나온 그대로입니다. 거기다 창문 달고 서비스도 도어 달고 물 주입구 다른 거예요. 물 주입구 백오십 리터 엄청난 물을 주입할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이 차는 저 요소수는 안 들어가요. 십구 년, 어, 십구 년도 출고차이기 때문에 기름만, 어, 경유 기름차고, 어, 이쪽에 이제 냉장고 벤트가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. 운전석 한번 보시게 되면은, 예, 봉고차 오토입니다. 이종 보통면허 누구나 운전하실 수가 있고요.